고등학생 때 언덕배기에 있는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갔었다. 나중에 알게 됐지만 귀신이 나온다며 오랫동안 빈집이었다고 했다. 아, 엄마, 학교 가니까 귀신집에 사는 애라고 벌써 유명해졌다고. 여기서 어떻게 살아?
아유, 개 똥 싸는 소리하고 자빠졌네. 헛소리 그만하고 이것들 옥상에 올려놓고 와.
그날 이 집에서의 첫 번째 사건이 발생했다. 집이 크면 뭐해. 화장실도 푸세식에다가 야외에 있고. 아니 무슨 이십일 세기 이런 집이야? 아, 아, 깜짝이야. 아, 뭐야.
이놈 새끼가 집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멀쩡한 화분을 깨?
아, 어, 엄마, 아, 내가 그런 게 아니고 하, 하늘에서 떨어졌어, 하늘.
개 뼈다구 같은 소리하고 있는데 빨리 빗자루 가져 쓸어.
그렇게 원치 않는 신고식을 마친 뒤 한 달 정도 시간이 흘렀다. 집들이 오셨던 건축가 삼촌께선 집 집안이 조금 기울어 있다고 하셨고, 이후 물건이 혼자 떨어지거나 방문이 스스로 열리는 건 대수롭지도 않게 되었다. 하지만 동생은 여전히 화장실을 무서워했다.
거기 있지? 아직 안 갔지?
어우, 철민아, 형 졸린데 언제까지 쌀 거야? 빨리 좀 나와.
아니, 아, 오늘 친구들이 빨간 휴지, 파란 휴지 귀신 얘기했단 말이야. 너무 무서워.
야, 귀신 나오면 그냥 아무 휴지나 달라 그래. 아이, 저, 으, 저, 야, 철민아, 아직 안 끝났어? 야, 김철민. 어? 어디 갔지? 야, 철민아, 너 설마 거기 빠졌냐? 김철민! 놀라서 집에 들어가 보니 철민이는 자고 있었다. 어이가 없어 깨어붙자 철민이는 화장실에 간 적이 없다며 황당했다. 분명 꼭두새벽에 자고 있던 나를 깨워 화장실에 데려갔는데. 그리고 얼마 뒤 그 마지막 사건이 발생했다. 다숨 언니 찾는다. 우리 철민이 여기 있나? 어, 여기 있나? 철민아, 또 똥통에 빠졌냐? <laughs> 아직 어리긴 하네. 머리만 감추면 안 보인 줄 알고. 김철민 잡았다!
형 뭐해?
어? 너 왜 거기서 나와? 그럼 이거 어? 뭐, 뭐지? 다녀왔습니다. 엄마, 아빠, 철민아. 어, 김철민 또 너 어디 숨었냐? 오늘은 형이 일 분 안에 찾는다. 여기 있지? 없네. 음, 여기 있나? 아이, 김철민. 여기 있네, 김철민.
오늘은 라면 먹자. 너 토마토 라면 매운맛 먹을래? 순한맛 먹을래? 야, 매운맛 순한맛. 대답 안 하면 매운맛 끓인다. 야, 김철민!
아, 형아 언제 왔어?
야, 너 왜 거기서 나와?
나 졸려서 자고 있었는데.
어? 그날 이후 그 귀신을 다시 보지 못했지만 동생은 침대에서 떨어져 다리가 부러지고 아버지가 전기톱에 손가락을 잘리는 등 가족들에게 연이어 사고가 발생했다. 우연히 안 좋은 일이 겹친 것이라며 믿지 않던 어머니도 키우던 반려견이 옥상에서 죽은 채 발견된 이후엔 먼저 다른 집을 알아보셨다. 결국 우린 다시 이사를 가게 되었다. 도대체 누구였을까? 화장실에서 나와 얘기했던, 숨바꼭질 중 도망갔던, 내가 집에서 봤던 동생을 닮은 그것은.